저는 김포시의회 부의장 오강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월 따뜻한 계절 봄이 왔습니다. 아, 주변에 보면 벚꽃도 피고 진달래도 피고 그 다음에 목련도 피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리 제 마음은 차가운지요? 우리 진짜 대한민국의 봄이 왔습니까?
아니야!
아직 추운 겨울인 것 같습니다. 마음이 너무 춥습니다. 우리 호주머니의 지갑이 너무 얇고 경제가 너무 안 좋습니다. 민생이 너무 안 좋습니다. 이백 석 가야 합니다. 우리 서민들의 경제가 하루하루 먹고 살기 팍팍합니다.
의원님이랑 어디로 이동할?
왜 이렇게 됐습니까?
안에 들어가요.
이 년 동안 대한민국이 이렇게 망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들 지갑, 호주머니가 얇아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 사월 십일 이런 경제 도탄을 만든, 파탄을 만든 윤석열 정권 비판해야 되겠죠?
네!
사월 십일 우리 김포 시민들이, 여기 오일장에 오신 시민들이 꼭 투표 현장에 가셔서, 투표장에 가셔서 신성한 한 표로 윤석열 정권 반드시 심판해야겠습니다. 이 년 동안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재작년 시월 이십구일입니다. 이태원 참사라고 들어보셨죠? 백오십구 명의 생때 같은 우리 아이들이, 우리 청년들이 비행기를 타고 가다가 죽은 것이 아니라, 배를 타고 가다가 죽은 것이 아니라, 우리가 걷고 있는 이 길바닥에서 백오십구 명의 생때 같은 우리 청년들이 죽어갔습니다. 초동 대응이 너무나 미흡했습니다. 사전에 충분히 예방할 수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권 뭐 했습니까? 용산구청장 뭐 했습니까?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그런데 이 나라의 대통령 윤석열은 아직도 단 한 번 유가족들을 만나주지 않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아픔을 가장 먼저 보듬어줘야 될 대통령. 그런데 국회에서 통과된 특별법도 거부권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유가족의 그 쓰리고 아픈 딸 자식을 잃은 그 마음들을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보듬어주고 안아주고 같이 눈물을 흘려줘야 될 대통령이 단 한 번도, 단 일 분도 만나주지 않고 있는 것이 지금 대통령의, 우리 윤석열 대통령의 현실입니다. 사월 십일 이런 대통령 심판해야 되겠죠?
네!
오성 지하차도 참사가 있었습니다. 충청도에서 비가 항상 유월, 칠월 되면 비가 많이 내립니다. 오성 지하 참사, 아홉 명이 생떼 같은 우리 대한민국의 시민들이, 국민들이 순식간에 죽었습니다. 역시 초동 대응이 미흡했습니다. 채상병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국방부 장관은 어찌했습니까? 호주 대사로 임명했습니다. 얼마 전에 입국을 했습니다만 국민들의 저항들이, 국민들의 비판들이 심해지다 보니까 스스로 내려왔습니다. 국민의 권력을 이길 수 있는 대통령 권력, 또 가장 큰 권력은 없습니다. 국민이 비판하면, 심판하면 이깁니다. 바로 사월 십일 이런 대통령, 이런 정권을 우리 시민들이, 우리 북변동의 시민들이, 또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바꿔야 됩니다. 이 사월 십일 이번에 정말 바꾸면 진짜 대한민국의 봄이, 민주주의가 다시 회복될 겁니다. 국민의 목소리가 입을 틀어막는 정권, 이게 계속되면 안 됩니다. 이 년이 이십 년, 이백 년 같다는 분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가슴이 찢어집니다.
큰 일꾼이 되겠습니다.
사월 십일 민주주의를 다시 회복하는 대한민국의 진짜 봄을 꼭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김포 시민 여러분, 북변동 오일장에 오신 시민 여러분, 다행히도 이런 정권을 견제할 수 있는 힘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정당이 있습니다. 기호 일 번 민주당, 기호 일 번 김주영이라는 사람입니다. 시민들의 아픔을 옆에서, 앞에서, 뒤에서 끌어안고 공감하고 눈물을 흘릴 수 있는 사람. 가장 대표적인 것이 출퇴근으로 힘들어하는 시민들을 위해서, 오선을 위해서 세종시까지 달려갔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냥 간 것이 아닙니다.
김포의 희망, 김포의 기호
삭발투호를 했습니다. 삭발투쟁을 하면서 함께 눈물을 흘리면서 김포에 가장 간절했었던 교통문제, 이천이십일 년 사 차 국가철도망에 바로 반영시킨 사람이 바로 김주영입니다. 기호 일 번 김주영을 시민들의 따뜻하게 그리고 슬픔과 아픔을 함께하려고 했었던 사람, 이 사람을 뽑아주셔야 됩니다. 재선의원으로 뽑아주시면 더 큰 정치를 할 수 있습니다. 더 큰 일꾼으로 여의도에 가서 국회에 가서 더 많은 예산 나올 수 있습니다. 더 많은 큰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김포는 이천삼십오 년이면 칠십삼만 팔천여 명이 됩니다. 지금 오십만에서 다시 이십오만이 늘어납니다. 더 큰 정치를 할 수 있는 재선의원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사월 십일 시민들이 국민들이 나서서 정권 심판해 주시고 우리 김주영 후보 뽑아주시면 김포가 달라지고 대한민국이 달라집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기호 일 번 김주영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